청소년 수련관에서 5살 여자아이를 정말 매트에 내동댕이 친, 저는 이런 사건 좀 제발 좀 안 전해드리고 싶은데
저게 아이의 팔다리 모습입니다.
지금 멍든 모습이 선명하네요. 네.
네, 밥을 안 먹는다고 저렇게 했다고 하는데요.
아, 아이가 밥을 안 먹는다고 그래서 저렇게 학대한 거예요?
네.
지금 뒤에 등에도 멍자국인가요? 저게 멍자국이 지금 선명하고.
그러니까요.
네.
5살짜리 아이의 몸이 저렇게 됐다라고 하면 정말 어떤 학대를 당했기에 이런 상황이 된 건지 참.
네. 네. 네.
점심시간에 선생님이 아이에게 다가가죠.
네.
아이가 밥을 잘 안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훈육을 합니다.
네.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막 좀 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이가 안 먹는다고 하니까 뭐라고 계속 얘기를 해서 애가 울기 시작해요.
네.
이렇게 손으로 눈물 닦는 거 보이시나요? 가장 중간에 있는 테이블.
네. 아래에 있는 테이블.
선생님이 끌고 나가죠.
네. 아, 끌고 가군요.
손을 잡고 끌고 나가는데 애가 넘어지니까 안고 나가요.
네. 네.
이제 짊어지고 나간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네.
선생님이 짊어지고 나갑니다. 근데 예, 들쳐매고 나가는데요.
어깨에 들쳐매고 나갑니다, 지금. 네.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 들쳐매고.
체육관입니다.
네. 얘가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예, 청소년 수련관의 대체육관인데요.
네. 네.
체육관 안으로 지금 애를 들쳐매고 들어왔어요.
네.
들어와서
네.
보세요. 저 매트에 어떻게 하는지.
아, 저 파란색, 짙은 파란색이 매트군요.
예. 네, 내동댕이 칩니다.
저기에 내동댕이를 칩니다.
네.
네.
보이시나요? 저기 아이를 선생님은 앉아있고 아이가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 보이세요? 미세하게? 오른쪽에?
아.
기합을 주고 있는 겁니다. 5살 아이를 저렇게 친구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30번이나 앉았다 일어났다를 시킨 거예요.
네.
그리고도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끌고 갑니다, 또.
또 내동댕이 치는 거예요, 혹시?
또 들쳐매고 저 안으로, 비품 창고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이번에는 비품 창고 안으로 들어갑니까?
저 비품 창고 안에는 CCTV가 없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요. 비품 창고 안에 이 공들을, 농구공 같은 걸 좀 보관해 놓는 철제로 된 바구니 같은 게 있습니다.
네. 네.
철바구니, 철제로 된 바구니, 바로 저건데요.
네. 네.
저기다가 아이를 집어넣고 바구니를 마구 흔들었다고 합니다.